안녕하십니까, 순땅티비입니다. 오늘 준비한 동전은 여기 보시게 되면 우길 오십 전, 우길 오십 전이 되겠고요. 요게 한 이제 한 삼십 개 정도, 스물, 스무 개 후반 정도 되는 이제 양인데요. 요 양이랑 그레이딩된, 요 그레이딩된, 어, 은화죠. 미국 모건 달러 은화입니다. 요걸 갖고 나왔는데요. 요거 보시게 되면은 오십 전 은화, 요렇게 오십 전 은화가 있고요. 요렇게 보시게 되면 오십 전 은화, 오십 전 은화고요. 요거는 이제 모건 그레이딩된 엠에스 육십사 등급 천팔백팔십 년도 일 달러짜리 모건 은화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예, 육십사 미사용 등급을 받은 거고요. 천구백팔십팔 년도 상당히 깨끗하죠. 그리고 천구백사 년도 엠에스 육십삼 등급을 받은 모건 달러입니다. 예, 미사용, 똑같이 미사용이고요. 요렇게 보시게 되면 네, 요렇게 돼 있죠. 요렇게, 요렇게 모건 달러가 되겠습니다. 오늘 모건 달러랑 이제 오십 전을 보여드리는 건데요. 요거는 이제 무슨 연관이 있냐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냥 디스플레이가 아니고 오늘은 이제 요 두 개 모건과 요 오십 전 이제 삼십 개가 조금 못 되는 거의 수집 가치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레이딩된 은화를 선택해서 수집을 할 것인지, 아니면 오십 전처럼 이렇게 많은 양을 갖고, 어, 수집을 할 것인지가, 어, 선택을 하는 거죠. 이렇게 오십 전 똑같은 은화지만 은화 같지 않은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은이 팔십 퍼센트 함유된 은화입니다. 이 도-, 이 동전에는 팔십 퍼센트의 은이 들어있고요. 나머지는 다른 금속이 들어가 있는 거죠. 팔십 퍼센트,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 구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정확한 함유량은 제가 확인을 못해서 일단은 요 모건 달러는 가치가 요거 아마 두 개의 가치랑 요거 가치랑 아마 비슷할 거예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뭐 삼십 개 정도 있고요.
그리고 모건 달러 두 개가 있습니다. 어, 디스플레이적으로는 이제 보시게 되면 너무 좋죠. 너무 깔끔하고 요렇게 그레이딩이 돼 있기 때문에 더 전시하기가 더 좋아요. 그리고 더 이쁘고요. 하지만 요건 두 개밖에 안 되는 동전이고, 꽤나 많은 동전을 난 오십 전으로 디스플레이를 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는 이게 더 좋을 수도 있고요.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게 거의 삼십 개니까 엄청 많죠. 뭐 이렇게 많이 수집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 두 가지의 방식이 있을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번째로는 요 그레이딩 된 모건 달러를 먼저 수집을 했는데요. 어, 첫 번째 수집은 이렇게 그레이딩 달러. 하지만 요것도 장점이 있어요. 장점은 너무 보관이 용이하다고요. 이렇게 보관이 딱 봐도 그레이딩이 돼 있어서 너무 좋은데 단점이 있습니다. 만져볼 수가 없어요. 이 은화에 대해서는 제가 손으로 만질 수가 없습니다. 이 안에 그레이딩 돼서 프라이트 이 케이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에 대한 이렇게 촉감, 이 느낌 그런 거를 전혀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이제 전시만 할 수 있는 그런 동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집을 하는 목적이, 수집을 하는 목적들이 다 이제 다 다양하겠지만 눈으로만 보는 게 수집은 아니고 전 만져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시 여겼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다 지금 이렇게, 이렇게 홀더 처리를 했지만, 홀더 처리를 하기 전에 이렇게 뭐 삼십 개를 손에 쥐어, 주었다든지 주어서 뭐 이렇게 촉감을 따닥따닥따닥 하는 식으로 소리 느낌, 어, 촉감, 무게감 이런 이제 느낌을 다 받아가면서 제가 수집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런 걸 전혀 못 느꼈죠. 왜냐하면 이게 케이스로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레이딩 케이스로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그런 느낌을 전혀, 이렇게 촉감 이런 걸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두께감 이런 게 분명히 좋을 거거든요. 이게 음, 이십 몇 그램 정도 나오는, 이십육 그램 정도 뭐 이렇게 나오는 그램수를 가지고 있는 동전이기 때문에 꽤나 느낌도 좋고 은화기 때문에 촉감도 다를 거고 이, 이럴 텐데 전혀 못 느꼈어요. 왜냐하면 이게 그레이딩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케이스를 부시게 되면 이 등급받은 가치가 어, 훼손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해보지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홀더가 이거 얼마 안 해요. 그래서 다시 띄고 다시 한번 손으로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수집의 어, 방식은 두 가지가 달라져. 두 가지가 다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양을 수집할 수 있고요. 요거는 이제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고 보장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등급이 있다 보니까 어, 내가 이제 야 진짜 미사용이라고 얘기할 거 없이 엠에스 육십사 등급이라는 것만 해도 사람들이 아 이게 어느 정도의 미사용이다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거 하나는 진짜 장점입니다. 하지만 요게 내가 아무리 뭐 어느 정도의 사용재고 어느 정도의 가치, 어느 정도의 마모가 있다 해도 어 뭐 알 수 있을까요? 이거는 뭐 표현하기도 많이 힘들고 이거는 누구가 보는 관점에서도 다 다르기 때문에 요걸 사용재 어느 등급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냥 일반적인 사용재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근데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느낌상으로는 전 좋습니다. 왜냐하면 무게감이 너무 좋아서 어 이것도 지금 십 그램 정도 되는 무게감을 손을 주었을 때는 조금 이제 저희가 이제 느끼는 오백 원짜리 느낌? 그러니까 오백 원짜리 느낌을 갖고 어느 정도 한 열 개 정도를 갖고 이렇게 손에 쥐고 있으면 조금 무게감이라든지 뭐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특별한 은화기 때문에 십 그램, 그러니까 오백 원짜리보다, 오백 원짜리보다 삼 그램 더 무게가 나가는 그램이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이제 한 열 개 정도만 손에 쥐고 있어도 굉장히, 어, 느낌 좋다라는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수집을 즐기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무슨 느낌인가 싶겠지만 수집을 하거나 뭐 은화를 가지고 있거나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느낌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어, 소위, 어, 수집하는 분들의 표현으로는 은화를 주물럭이라고 합니다. 주물주물주물 돼서 주물럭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이런 새 동전을 갖고는 할 수가 없지만 어느 정도 흔 동전을 갖고 주물럭거린다 해서 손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이거 쥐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그럴 만한 동전이 이건 한 열 개 정도 쥐고 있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봤을 때는 그런 수집 가치가 있고, 같은 이제 그람수, 근데 똑같이 어차피 은이고, 근데 이제 얘처럼 이렇게 수집 가치가 굉장히 높아서 이거는 이제 엠에스 등급이잖아요. 많지도 않고, 그래서 가치가 좀 더 빨리 올라갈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천구백사 년도, 천팔백팔십 년도에 발행된 거라서, 어, 이후엔 발행이 될 수가 없죠. 그리고 심지어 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새동전하고 다르게 많이 찍어낼 수는 없었을 거예요. 뭐 많이 찍어낸다 해도 어차피 은이 있는 만큼 찍어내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새 동전이 어, 존재하는 것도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도 아마 미국에서 발행한 거라 많을 겁니다. 미국은 인구도 많고 그때는 엄청 강대국이었죠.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이제 은화가 많이 훼손되거나 어, 광물로 바뀌거나 그런 건 거의 없이 웬만큼 이렇게 새 동전으로 많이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큰 동전보다는 많은 가치를 유지할 수 있고 좀 더 빠르게 어, 수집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어, 그런 건 있어요. 하지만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한 느낌의 동전들, 사용한 동전들 같은 경우는 가치가 올라가는데 분명히 한계는 있습니다. 하지만 얘는 보장되어 있는 게 그만큼 은의 가치는 보장이 되거든요. 은 광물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은도 어차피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귀금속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은 가치는 음, 달러 가치가 하락하거나 돈 가치가 하락할 때마다 이게 상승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그렇게 수집 가치가 어, 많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디스플레이도 어느 정도는 있고 이 느낌, 손으로 만졌을 때 느낌 쾌감이 너무 좋고요. 일단 그건 수집하시는 분들은 느낄 수 있지만 아닌 사람은 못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 표현이 수집하는 분들은 좀 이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수집 가치에 대해 마, 많은 프리미엄을 주고 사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런 거는 수집 가치가 있어서 프리미엄이 많이 붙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거의 광물에서 조금 더 주는 수준의 어, 그런 동전입니다. 하지만 이 욱일 동전 같은 경우는 그나마 그래도 가치가 있는 편이에요. 이거보다 더 싼 동전들이 있는데 그 동전을 가지고 어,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바디감을 느끼기 위해서, 그러니까 주물럭감을 느끼기 위해서 어, 열 개, 스무 개 정도 느낌을 받는 것도 굉장히 좋죠. 어차피 걔네들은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동전 가치보다도 은 가치로 상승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은 광물 가치도 상승 계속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저는 이제 이걸 먼저 수집하고 이걸 두 번째로 수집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수집하는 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 어떤 수집을 먼저 하든 상관은 없으니까요. 어, 수집의 첫걸음은 어, 시도하는 겁니다. 어, 근데 이제 이게 먼저겠죠? 이게 더 수집하기도 더 용이하고요. 가격이 좀 더, 어, 가격이 좀 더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은 광물보다 조금 더 높은 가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집하는 게 아주 쉬울 겁니다. 어, 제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제 영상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